안녕하세요. 돈 되는 알짜 정보 돈 버는 다락방입니다. 구독자분들 이천이십삼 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고유가 고물가 시대에 여러가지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한 부담감이 해소되지 않은 영역들이 아직도 많은데요. 정부에서 국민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지원금 지급 소식을 발표했습니다. 모든 국민들에게 드리는 것은 아니고 약 이백칠십칠만 가구에 한시적으로 지원합니다. 누가 무엇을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총 두 가지 소식입니다. 먼저 백육십만 가구에 지원금을 지급하는 내용인데요. 사회적 배려 대상자의 도시가스 요금 지원이 대폭 확대됩니다. 혹시라도 아직 받지 않고 계신 분이 계신다면 주민등록상 거주지 지역 주민센터나 지역 도시가스 회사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겨울철 십이월에서 삼월 지원을 확대하는 것인데요. 계층별로 확대된 금액이 조금씩 다르니 꼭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다자녀 가구, 교육급여 수급자, 차상위 계층 확인서, 발급 대상분들은 기존에 구천 원 지원받고 있었는데요. 만 팔천 원으로 두 배 인상됩니다. 차상위 계층 기초생활 수급자, 주거급여 받는 분들은 만 팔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으로 인상됩니다. 그리고 장애인, 국가독립유공자, 기초생활수급자, 생계의료급여는 삼만 육천 원에서 칠만 이천 원으로 늘어납니다. 이처럼 최대 칠만 이천 원을 지원하는 것으로 확대됩니다. 다음은 백십칠만 육천 가구에 지원하는 지원금입니다. 지원금이 늘어나고 혹시라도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이월 이십팔일 마감하기 때문에 꼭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신청은 주민등록상 거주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통해서 하시면 됩니다. 이월 말까지 신청하고 지원받으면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삼십일까지 일정 금액의 바우처를 지원받게 됩니다. 올겨울 한시적으로 십오만 이천 원을 지원하는 것으로 인상됐었는데요. 여기서 추가로 또 인상됩니다. 삼십만 사천 원 지원하는 것으로 인상됩니다. 에너지 바우처 지원 금액이 인상하는 것인데요. 생계급여 의료급여 수급자이고 주민등록상 수급자 본인 또는 세대원이 노인, 영유아, 장애인, 임산부, 중증질환자, 희귀질환자, 중증 난치질환자, 한부모 가족, 소년 소녀 가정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분이어야 합니다. 겨울 바우처는 요금 차감 또는 국민행복카드로 에너지를 직접 구매하는 방식 둘 중에 하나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백십칠만 육천 가구와 백육십만 가구의 지원을 확대하는 소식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지원 대상에 해당하시는 분 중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꼭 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돈 되는 알짜 정보, 돈 버는 다락방이었습니다.